어떤 것이 우선순위냐인 겁니다. 우리는 영적인 것이 우선순위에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영혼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도 뭐요? 영혼 때문입니다. 주님이 삼 년 반 동안 이, 이 땅에 사시면서 그 공생애의 사역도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가 하면 영혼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보세요. 땅의 시선이 매였던 제자들의 시선을 주님은 그렇게 하늘로 끌어올리려고 무던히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뭐요? 그 일이 쉽지 않아서 무너져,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은 땅에서 시선이 하늘로 옮겨졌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목사의 사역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겠습니다. 한 주간 내내 땅만 바라보고 살아왔던 성도들에게, 한 주간 내내 땅에서 땅만 바라보고 살, 살았던 성도들에게 주일날 오면 여러분 땅만 보지 마십시오. 위를 보십시오. 하늘을 보십시오. 하늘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영혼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외쳐주는 것이 저는 목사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 주간 내내 땅만 보고 살았던 성도들에게 여전히 어떻게 하면 땅에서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땅에서 편해서, 편하게 살까, 이것만 얘기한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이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영혼입니다. 삼 년 반 동안 주님의 공생의 초점도 영혼에 있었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다윗은요, 하나님 목적도 내 영혼을 소생시키는 거라면 다윗은 지금 자기의 어떤 그 개인적인 회복이나 아니면 예루살렘 보좌의 회복을 노래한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영혼의 회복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 뜻대로 살면 손해보는 것 같습니다. 주일날 문 닫으면 손해보는 것 같죠. 삼보 컴퓨터는 이화 태객 이양 선생님들이 후계 그 후손들이 하는 건데 그들이 가문이 뭐냐면 지고 밑져라, 밑져도 잘해줘라. 근데 그런 벤처 기업인데 삼성과 무슨 엘지사에서 여전히 그런 살아있습니다. 남들이 보면 그건 말도 안 되는 가문 아닙니까? 지고 밑져라, 밑져도 잘해줘라.
우리가 주님 뜻대로 살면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에게는 내 이름에 내 명예가 달려있단다.
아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명예가 달려있기에 우리들이 잘못되고 우리들이 힘들어하고 우리들이 고통스러운 것 하나님이 훨씬 더 못 견디하신다는 겁니다.
주여.
내가 부끄러웠을 때, 내가 힘들었을 때 나 혼자만 부끄럽고 나 혼자만 힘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더 힘들고 더 부끄러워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는 소자 하나를 세워놓고 이 소자에게 잘하는 것이 너희는 나한테 잘하는 것이고 이 소자를 멸시하는 것을 나를 멸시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함이다. 우리가 길을 걸어, 걸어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이고 세상 사람들이 걷는 길이 어떤 길인가를, 어떤 길인가를 오늘 사 절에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 있겠습니다만 갈수록 세상 살기는 힘들고 어렵고 팍팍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느 홈쇼핑에서 이륜 상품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삼십 분 만에 다 완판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를 떠나서 다른 데로 간다 해도 거기서 사람 사는 것이 아닙니까? 똑같습니다. 거기도 어김없는 사람 사는 세상입니다. 우리나라도 이혼율이 사십오 퍼센트가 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주부 가출이 청소년 가출을 뛰어넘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 하나는 이 가장 가출도 점점 심해졌는데 가장이나 청소년 가출은 구십 퍼센트가 다 집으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근데 주부 가출은 구십 퍼센트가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집으로. 그러니까 여자만 집을 지키고 있으면 그 가정은 뭐예요? 회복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넉넉하지 않아요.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예수 믿으면서 아무리 일이 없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도 그런 생각 안 해보세요? 내가 아무 걱정 없이 예수 믿었으면 좋겠어요. 저 그런 소리 집사님이나 권사님들한테 자주 듣습니다. 아무 걱정 없이 그냥 예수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다만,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우리는 우리 육적으로 한 고비, 고비를 넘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믿는 사람이든지 안 믿는 사람이든지 형통함과 곤고한 날이 같이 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는다고 해서, 예수 믿는다고 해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생각 같아서는 내게 보여주는 하나님이 안 믿는 내 남편에게도 내 아내에게도 내 자식에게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나는 보이는데 내 남편과 내 자녀는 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보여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왜 안 보여주시는가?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숨어 계시기 때문에, 바꿔대면 영이기 때문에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숨어 계신 하나님을 보고 산다? 그게 쉽습니까? 세상 사람은 안 된다 그러고 없다 그러고 그렇게 사는 것이 멍청한 길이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주님이 계심이 보여지고 주님이 살아계심을 느껴지니까 손해보고 밑져도 그 얘기를 가는 게 그 길이 그렇게 쉽냐고요. 그래서 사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그렇게 쉽고 만만한 길은 아닙니다. 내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힘들고 때로는 어려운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길을 가도 다윗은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다라는 거예요. 사실 지금 다윗은 쫓겨 도망가고 있어요. 내일도 기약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다 고백하는 이 다윗의 믿음이 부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다윗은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한마디로 정의합니다. 뭐라고 정의하냐면 내가 사, 사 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의 지팡이가 막대기가 나를 아니하니.
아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시 번역한다면 어둠의 골짜기, 어둠의 골짜기라는 것은 앞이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골짜기고, 눈물의 골짜기면 눈물 없이는 걸어갈 수 없는 골짜기라는 겁니다. 다윗은 지금 이 어둠의 골짜기에 눈물의 골짜기가 상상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눈물의 골짜기, 어둠의 골짜기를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다윗의 상황이었고 실제 삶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요, 얼마나 오랫동안을 사울에게 쫓겨서 살았습니까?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사울이 얼마나 쫓아다니면서 몰아붙이는지. 사울에서 벗어났는가 했더니 전쟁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싸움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이제 전쟁도 끝났나 했는데 자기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신발도 못 신고 울면서 울면서 예루살렘 보좌에서 도망가고 있을 때 지금 다윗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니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던 것입니다.
어둠의 골짜기였고 눈물의 골짜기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은 자기가 목동에 있을 때가 가장 행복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다윗이요, 시편 이십 편 이 절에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다윗 같은 사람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고백했다면 저와 여러분 뭐요? 뭘 할 수가 없죠. 조금만 힘들고 조금만 안 되고 조금만 뭐가 부족하면 왜 하나님 안 들어주십니까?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나를 외면합니까? 우리들이 고백이 아닌가요? 다윗이 살아오면서 고난을 당한 것이, 어려움을 당한 것이 믿음으로 살지 않아서, 기도하지 않아서 아니잖아요. 내가 믿음으로 살고 기도를 해도 내가 당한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고 때로는 뭐 오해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을 때도 있단 말입니다. 남보다 가난하게 살아요. 힘들어요. 또 벅차요. 또 몸이 아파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실까요? 그런 의구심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남보다 힘들고 때로는 벅차고 사망의 골짜기라 할지라도 그 길을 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의의 길이고 그 길 너머에는 하나님의 의도하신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당장 우선밖에 못 봅니다. 근데 하나님 뭐요? 내일을 계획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지금 당장만 보지 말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내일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왜 가야 돼요? 그 길이 의의 길이고 내가 가야 할 길이고 그 길이 내가 사는 길이기 때문에 가야 되는 겁니다. 제가 그 이번에, 이번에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한 생각나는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저희들이 그 양양에서 수련할 때 팔월 거의 삼십일, 구월 일, 이, 삼 그때 하는데 비가 얼마나 오는지 뭐 밖에서 식사를 할 수가 없어요. 안에는 그렇게 백여 명이 모였을 때 백사십 명이 모였는데 식사할 공간도 없고요. 그래서 천막을 쳐놓고서 이렇게 식사를 했고, 식사 끝난 다음에 밤에 이제 저녁에 찬양 기도 시작하는데 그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정말 목회길을 온 것은 박수와 부귀와 영화를 받으려고 온, 거, 온 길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밖에 비는 오는데 이 자리에서 우리 가슴에 예수 이름을 안고 죽어버립시다.
근데 거기서 가서 기도를 했는데 끝난 다음에 어느 목사님이 저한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오래간만에 죽자는 소리 들어봤대요. 어떻게 하면 잘 살까? 어떻게 하면 좋게 살까? 살자 살자 멋지게 살자 소리 들어봤는데 모처럼 만에 죽자는 소리 처음 들어봤대요. 죽으려고 할 때 삽니다.
아멘.
아, 여러분, 지금 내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그 뒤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서 다시스로 갔습니다. 다시스를 간, 그, 타는, 가는 배를 탔을 때 풍랑으로 하나님께서는 요나의 배를 흔들기 시작합니다. 잠자는 요나를 깨웁니다. 요나가 뭐라고 합니까? 나를 바닷속에 던지라고 합니다. 근데 요나를 바닷속에 던졌을 때 요나를 삼킨 것은 풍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낸 물고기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풍랑을 보낼 때 풍랑만 보내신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고난과 어려움과 고통을 줄 때는 절대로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만 주신 적이 없습니다. 반드시 뭐와 함께 보내셨냐면 여호와 이레를 함께 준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그 성경의 말씀들이 좋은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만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한 두 개는 이런 겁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한나가 기도하고 난 다음에 먹고 마시고 수색이 없었다는 얘기와 또 하나는 요나가 요나가 삼키었으나 소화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습니다. 여러분, 뱃속에 삼 일 들어가면 다 소화가 돼요. 근데 삼 일이 됐어도 요나가 소화되지 않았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바꿔 얘기해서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저와 여러분을 아무리 삼킨다 할지라도, 병마가 나를 아무리 삼킨다 할지라도 우리는 소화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몸부림치는 한 절대로 고난도 질병도 가난도 나를 소화시킬 수 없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무섭잖아요. 힘들잖아요. 눈물의 골짜기 가기 버겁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차피 그 길은 내가 가야 할 길이고 나는 그 길에서 이길 것이니까 이길 나를 바라보면서 미래의 해답을 찾으면서 그 길을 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했다. 아무래도 다윗은 목둥이니까 지팡이와 막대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양들을 돌봤을 겁니다. 자, 지금 하나님과 관계에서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양을, 이 지팡이는 안전한 곳으로 갈 때 탁탁탁 인도하고 막대기는 악한 짐승이 쳐들어올 때 막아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도 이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 압살롬에 의해서 쫓겨가고 있지만, 이 음침한 길이지만 고난의 길이지만 하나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뭐여 지켜줄 것을 믿었던 겁니다. 나는요, 똑바로가 아니라 옆으로 가는 습성이 있어요. 옆에서 이상한 소리가 바시락 딴 소리 들리면 자꾸 글로 신경 쓰고 글로 가려고 합니다. 누구하고 똑같느냐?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우리도 오직 주님의 길만 주님만 바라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옆으로 가려고 합니까? 세상에 조그만 소리만 들려도, 세상에 조그만 이상한 것만 보여도, 세상에 조그만 괜찮은 소리만 들려도 자꾸 글로 가려고 합니다. 그게 우리들의 습성, 양의 본성인데 사실은 세상으로 가지 않고 오늘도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사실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여기 오는 길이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가기도 싫고 날도 좋은데 가서 한 시간 앉아있기도 그렇고, 또 있으면 얼마나 시원하고 절 재밌는 연속극도 있고 누구나 노르면 좋고 얼마나 유혹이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곁길로 가지 않고 오늘도 거룩한 소리를 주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거, 이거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하고 이것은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해 주는데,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고난 중에 정말로 어려움 중에 병 중에 있을 때도 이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안위를 받아야 된다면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첫째, 주님의 음성을 가까이에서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멀리서 들으면 제대로 들을 수 없고 제대로 듣지 못하면 뭐요? 딴 길로 셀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주님과 거리는 최소한도 가깝게 있어야 됩니다.
아멘.
주님이 어떻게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해도 들을 수 있는 주님과 거리를 가까이 해 주십시오.
아멘.
절대로 거리가 멀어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그 거리 멀어지면요, 그 거리 좁히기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한번 주의 깊숙이 주님 곁에서 멀리 떨어졌다가 다시 주님 곁으로 가까이 오기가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어려운지 아마 많은 사람들은 경험했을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 멀리 가지 마십시오. 두 번째, 내 시야에서 주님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아멘.
우리가 그러잖아요. 장날 우리 어린, 어린 시절에 어린 시절에 장날을 보면 먹을 것도 많고 사람도 많이 나오니까 딴, 딴 데 한눈 팔다가 어머니를 잃어버리면 그 어머니 찾기, 지금은 방송에도 하지만 저희들 어린 시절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여러분, 여러분 시야에서 예수 한번 놓쳐버리면 그 예수님 찾기가 너무너무 힘듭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결심해야 됩니다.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눈에서 예수님을 놓치지 않겠다.
아멘.
아, 내 눈에서 주님이 안 보이기 시작하면 어느 날부터 주님 소리가 안 들려요. 예배에 참석해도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요. 찬양도 부르기가 싫어지게 되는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 시선에서 주님을 놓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네.
세 번째, 하나님이 원하심이 중요한 사람이 되세요. 자, 보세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어지면 자꾸 내가 원하는, 원하는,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여기에 매이기가 쉽습니다. 근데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수록 내가 원하는 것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찾아야 합니다.
아멘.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병이 들었다면 나보다 하나님이 더 낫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나보다 더 하나님이 낫기를 원하고 나보다 하나님이 더 내 장사가 잘 되기를 원하고 나보다 더 하나님이 내가 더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를 원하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나를 이대로 두시는가? 왜 저 장사가 잘 되게 하지 않는가? 여러분, 내 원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함이 무엇인가를 찾고 그것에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보세요. 내가 지금 가난하게 된 것도 장사가 안 되는 것도 아픈 것도 누가 허락했기에 가능한 거냐면 하나님이 허락하셨기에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단 말입니다.
아멘.
제가요, 벌써 이십 년 다 됐죠. 뇌졸중 판정을 받아서 병원에 입원해서 사박 일 동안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이 뇌졸중 그러니까 이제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나 싶어서 그때 이제 저는 병실에서 조 목사님 교회에서 기도하고 있다가 그때 저희들이 시작한 것이 뭐였냐면 한국 목사들도 선교였습니다. 처음에는 양복과 양장만 나눴습니다. 어느 달은 한 달에 양복 삼백 벌을 나눈 적도 있습니다. 놀라시지 않네요.
당연한 거지.
그런데 제가 그 아파갖고서 그때 그래 하나님 이번 살려주시면 나 마음껏 하나님 원하시는 일 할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를 허락해서 저희들이 목회자 선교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요, 제가 다시 이제 이 동탄 그 한대, 한림대 부속병원 옮기면서 다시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의사가 하는 말이 뇌졸중이 온 흔적이 없대요. 아니, 아니 한국병원에서 뇌졸중이라고 그래서 약을 먹고 사박 오일인가 입원됐는데 어떻게 뇌졸중 흔적이 없으냐 그랬더니 환자 선생님은 뇌졸중이 온 흔적이 없대.
음, 주여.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한번 느꼈어요. 아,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시는 일인가 보다. 그래서 그렇게 아프게라도 하셔서 의사는 나보고 뇌졸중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흔적도 없다고 그러니 아마 일하기 위해서 그러셨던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지금 많은 목사님들이 저한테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 부부한테. 목사님 그만두세요. 그 새, 그 교회도 세 명이면서 성도도 많지 않으면서 뭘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 거기 오시는 분들이요, 목사님보다 더 잘 살고요, 성도 훨씬 더 많고요, 더 저 부자들이 많아요. 목사님 힘들게 일하지 마세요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물론 여러분 뭐 손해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원하심이기 때문에 해요.
아멘.
내가 아팠을 때 내가 왜 아팠을까, 내가 왜 고통스러울까, 그때 하나님 내게 원하심이 저거였기 때문에 목사들께 선교, 선교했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주여.
내 원함에 매이지 마십시오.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우면 도대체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심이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내가 아무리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달릴지라도 내가 주의 음성을 들을 수만 있고 내 시야에서 주님을 놓치지만 않고 주의 원하심이 뭔가를 깨달을 수 있다 그런다면 우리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힘든다고 고민하지 마세요. 불평하지 마세요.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우리를 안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 이제 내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달릴지라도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안위함을 믿고 우리들의 모든 문제의 해답은 미래에서 찾겠습니다. 이런 결단을 기도하면서 우리 일 분간 삼십 초만 기도하다가 자연스럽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 나는 미래에서 해답 찾겠습니다. 한번 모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하나님, 어려울 수도 있고 고난이 다가올 수도 있고 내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만 거기에는 하나님이 원하심이 있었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 허락했기에 가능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고 이제 나는 그 하나님 허락한 대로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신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